신첩은 천하를 뒤집는 일에는 관심이 없사옵니다.
명동천하.
복무건곤 매혹 중생.
도발양류!
유정사수!
신당살신!
사사, 우리 조스 그럼 이제 장수 한 명을 모집해서 함께 싸우죠.
오는 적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진영을 불태워라.
와, 자색 장수 획득을 축하드립니다, 장군님.
이 난세의 전장에서 그대는 무...
진용 속성 더 많은 장수를 획득하여 더욱 강력해지세요.
오는 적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진영을 불태워라.
나는 하늘이 내린 임금이니라. 호랑이굴에 쳐들어간다.
복무건곤.
명동천하. 장군님, 가방 속의 경험단이 장수의 레벨과 전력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.
이 난세의 전장에서 그대는 무탈한가.
사사에게 업그레이드하세요. 훌륭해. 레벨이 올랐어. 힘이 넘쳐흐르고 있어. 어서 전투하러 가시죠. 대랑님, 약을 드셔야죠. 약을 드셔야죠.
복무건곤.
명동천하.
장군님, 무기를 획득하셨습니다. 장비를 착용해 주십시오, 장군님.
이 난세의 전장에서 그대는 무탈한다. 무기를 잡으니
장군님, 이제 장비를 강화시켜 전투력을 상승시키세요, 장군님. 좋아요. 장군님, 강화된 무기의 힘을 한번 느껴보세요.
웬 놈이냐? 이 미늘창 맛이나 봐라. 내 창을 받아라.
복무건곤.
명동천하. 보물상자를 열 장수를 장군님, 사사도 승성하고 싶습니다. 사사도 승성하게 해주세요.
이 난세의 전장에서 그대는 무탈한다. 우와.
그렇습니다. 어느 정도 승성하게 되면 모습이 바뀝니다. 그러니 어서 더 많은 물자를 구하러 가시지요.
내가 바로 운세의 마왕 정규금이니라.
복무건곤.
나의 도끼를 받아라.
자경전에 살구꽃이 피면 내 이름을 불러다오.
초가초모. 복무건곤.
명동천하.
어여쁜 소녀랍니다. 이 난세의 전장에서 그대는 무탈한가? 이 난세의 전장에서 그대는 무탈한가? 이 난세의 전장에서 그대는 무탈한가?
갈 곳 없는 난세속이지만 갈 곳 없는 난세속이지만 제가 꼭 도와드리겠나이다.
오는 적들을 두려워.
어여쁜 소녀랍니다. 천교백미 복무간곤.
여자가 남자보다 못하다고? 제부 종군!
취타 맹호!
복무간곤. 소조의인! 소조의인!
장창 보드!
미인은 옥처럼 어여쁘나 정작 갈 곳은 없어라. 소조의인! 복무간곤.